차 조심들 하세요. <laughs> 차 보내고 죽어도 오라. <laughs> 바로 탑승하시래요. 바로 타래요. 어, 타래, 타래, 빨리. 어.
이게 다 이게 건강하라고 하는 거야, 이게 다. 이게, 이게.
아, 바로 타시래요. 얼른 타시래요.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나왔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나왔어요, 이제.
맞아요. 이 호선. 안녕하세요. 아이, 누구신가 했네.
가셨잖아. 누가 왔어? 저기 저기 계시잖아. 충분히 옷 바꿨으니까 스물다섯 명. 스물다섯이 맞는 거지.
어, 다 됐어. 옆에! 예?
아유, 그래도 뭐 자리 많이 찼네.
이제 수판을 가서 하나.
이게 잘 찍어야 되는데 나는 본성으로 찍지.
에?
나는 본성으로 찍잖아.
왜?
응.
날씨가 좀 쌀나니까 커피 냄새는 좋네.
사람 엄청 많다. 우와. 우와, 깜짝 놀랐네. 아니, 무슨, 에? 허, 세상에, 이렇게 많아? 아, 맞아요. 그죠? 우리나라 맞아요.
어.
말씀하세요.
왜요?
<laughs> 지금
바로 제일
놀러만 다녀, 사람들이.
식당에서 사람만 기다려.
어, 우리나라 너무 잘 살아. 그죠? 아니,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냐고. <laughs> 여기만 있겠냐고. <laughs> 야, 세상에. 몇 년 만에 처음 나오는데 <laughs> 이거 다 찍는 거예요.
고집이 보통 센 게 아니라.
우리도 핸드폰하고 지갑 잊어버릴까봐 속에다 조끼 입고 나도 그렇게 해라 그래서 그래 안 입는데.
근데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요. 참고 산다고 그래요, 남자들은. <laughs> 그냥 져주고 산다고, 참고 산다고. <laughs> 남자들은.
그래서 내가 이 허리 차는 걸 또 샀어요. 이거 차라.
그래요. 어. 죽어도 안 해요.
음.
아우 이거 참으면 둔해서 배에 걸리고 뭐에 걸리고.
불편하, 불편하셔가지고.
어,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 허리에 차고 놓으면 꺼내지는 않는 이상은 그냥 달고 댕기잖아.
맞아요. 허리에 다, 허리에 달고 다니시니까.
쟁일이라도. 그래. 응. 그런데
그 귀찮으시거든. 그래서 달고 다녔.
응. 뭐 배에 걸리고 뭐에 걸리고 싫대.
맞아요. 예, 예.
아우, 저 우리 그때 진도 가서 이거 탔는데 엄청 무섭던데.
근데 차는 사람은 잘 차. 음.
근데 지금 괜찮네.
이거는 본인이 해다 놨잖아요.
뭐 케이블카가 뭐 그렇게 무서워요?
아니 그, 예.
이, 이건 낮은데요?
이거는 좀 비, 비싼 건가 봐, 케이블카.
아, 이건 낮인가 봐. 그건 높 진도에 가서 높아 높아 탔거든.
비싼 거. 아니야, 딴 데보다 좋아.
이건 낮다.
딴 데 거보다 좋네.
어, 얕 낮잖아요.
아주 낮은데.
어.
오늘 날씨가 흐렸어.
자, 누가 나와가지고 이거 참 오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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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려갈 때 무서워.
그래도 무서워 나는.
<laughs>
그 외국 온 같아, 여기 보니까.
아, 겨울에.
외국 같아.
외국 온 같아. 뭐, 그렇지. 중국에 온 거.
여기 옆에 지나갈 때 이렇게 손 흔들어 주라잖아요.
음.
아, 여기가 걸어가는 사람도 있나 봐.
응? 손 흔들어 주래요, 뭐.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
저는 그랬어. 인연이야. 얼굴은 잘 몰라도 이렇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인데, 그럼요. <laughs>
<laughs>
되게 날이 오늘 흐렸다.
이쪽에다 하나 또 설치해놓는구나, 애들이. 이쪽에 설치해서 여기 안, 여기 설치해놓는 거야.
그래도 좀 다행이에요. 아침보다는.
네네.
음.
어, 리조트가 좋다.
야, 그 돈 되겠다.
음, 좋다.
스키 타러 와서
그 산 사람은 잘 쓰라고.
아니, 죽고 뭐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좋아, 그죠?
죽기 전에 줘야지.
죽기 전에 줘야지.
아니 이게 아니, 산 사람 잘 쓰라고. <laughs>
어쨌든 너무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가 돼서 노인을 칠십에 해야 돼. 정해야 돼요.
예.
국가적으로 너무 지금
예.
빚이 많고.
예, 돈이 많아.
그래가지고 저기 고급지구에 원룸은 잘 나간다잖아.
혼자서는
예.
그 노인네들 혼자 그냥 갖다 올려놓고
음.
두 놈은 안 나간대.
어.
왜 안 나가냐면 그 신용불량자 아니면 원룸 사는 애들 신용불량자 아니면은 노인네만 살아가지고.
나무가 뭔지 아세요?
주목나무.
주목나무가 그래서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거야.
하나 눌러줘.
네. 어우, 멋있잖아, 이거. 예, 주목나무.
일로 와, 자네 또.
예. 여보, 이래서 이 주목나무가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거야. 아, 여기 와서 실제 보니까 알겠네. 여기 당첨되신 분만. <laughs> 야, 이 해발 몇 미터, 네, 몇 미터에서 와서 그만 내놓으세요. 걸려요, 걸려. <laughs>
먹을 거 진짜? 어. 아, 줘봐.
아, 오늘 날씨 정말 굿이다. 너무 좋다.
그래, 야, 야,
나도 한 잔 줘봐요.
먼저 달라고. 야, 범진이 어디 가서 말하는 옆에서 앉아 먹어, 이 사람아.
괜찮아요, 나.
응? 영숙이 맞죠?
한 잔.
남, 어, 이름을 다.
맞아요. 근데 우리 아저씨는 승현하고 부르는데.
응? 야, 그 귀, 귀장이라고 여자 이름까지 알고. 어서 와요.
한 잔, 여기 소주 한 잔에 만 원입니다. <laughs>
네.
그래도 맛있을걸?
근데 물인데 거의.
<laughs> 예?
물인데요, 소주가 아닌데.
어디야?
아니, 전 안 해요.
요렇게 내려가서 이게 옆에 보면 아니 그려보진 않을게. 자기네들 아까 저도 저기 저 휠체어 타고 오는 것 같아. 내렸나? 휠체어 타고 저.
여긴 앞에서 가든인가 봐.
아유, 시간 뭐 많은데.
아니, 아니, 가만 있어봐. 우리 저기 식후에 뭐, 뭐, 뭐 한대요?
네. 호텔.
<laughs>
모텔 그래야지, 호텔.
아, 뭐?
모텔 시간 달라고. <laughs>
아이, 피곤하니까 가서 쉬었다 가려고.
그 모텔에 가서 한, 한 달 자고 그리 나오면
왜?
응.
샤- 샤워하러 간다 그러지?
아이, 그거, 아이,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지.
<laughs> 그 모텔 가서 그거든.
<laughs>
아, 얼마나 좋아.
아, 재밌다.
어.
그쵸, 나와서.
아, 저, 취한 저
네.
그 야식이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소파에서 저, 저, 침대에서 쉬었다 가고.
야.
야식을.
오늘은 괜찮네.
어머, 우리 거의 다 왔어요? 지금?
그거 다 왔죠.
어머나?
내려오는
너무 빠르다, 내려오는 게.
여, 여, 여름에는 저게 못 안다는데.
모자라 이제.
너무 빨라요, 내려오는 게.
예, 못 안다는데. 여름에는 못 안대.
뭐가 모자? 모자라.
저 집들이 못 안대.
여기도 오리인가?
맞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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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어, 맛있게 많이 드시고 항상 부족함이 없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맛있는 데 의미에서 건배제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잔을 들어주세요. 우리 오사회 가족 여러분, 항상 가족의 건강과 행운을 위하여.